지금의 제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저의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해요. 저는 아내와 이십 대 후반에 만나 결혼을 했습니다. 둘 다 결혼 적령기였기에 맞선을 보고 만나게 되었죠. 그런데 처음 만난 사이였지만 저희는 대화도 잘 통하고 공감대도 맞아서 금방 친해졌습니다. 저녁 식사만 하고 헤어지려고 했는데 술자리까지 가지게 되었죠. 서로 좋아하는 게 눈에 보였고 저희는 그날 연애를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제 이상형이었고 만나는 내내 행복했어요. 저희는 서로를 너무 잘 알았고 배려를 많이 해줬기 때문에 싸울 일이 전혀 없었죠. 양가 부모님도 저희의 연애를 응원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저와 그녀는 몇 년 동안이나 연애를 했죠. 다들 몇 년이나 연애를 하면 권태기가 오거나 설레이는 감정이 없어진다고들 하던데 저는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그녀가 더 좋아졌거든요. 해달라는 거 가지고 싶다는 거 다 사줬고 그녀가 제 옆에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행복했습니다. 자연스럽게 삼십 대 초반이 되니까 결혼 이야기가 오갔죠. 애초부터 결혼을 전제로 만나던 사이였기 때문에 다행히 의견이 잘 맞았고 급속도로 결혼식을 올릴 수 있었어요. 저희는 결혼을 하고 나서 한 달은 너무나 행복했습니다. 우리 부부보다 행복한 사람이 과연 있을까 싶을 정도로 하루하루 살아가는 게 좋았죠. 퇴근하고 집으로 가면 저를 기다리고 있는 사랑하는 아내가 있고 안정적인 직장까지 가지고 있으니 더할 나위 없이 행복했습니다. 저희는 하루가 멀다 하고 깨가 쏟아졌어요. 결혼하고 한 달 후 저희에게 더 기분 좋은 소식이 찾아왔어요. 바로 아내가 임신을 했습니다. 원래 둘 다 아이를 낳고 싶었는데 신혼을 조금 더 즐기고 제대로 계획을 하고 싶었어요. 그런데 정말 선물처럼 이제 아이를 가지고 싶다고 생각을 할 때쯤 저희에게 찾아왔습니다. 너무 행복했고 아이가 태어나면 정말 좋은 아버지가 되겠다고 다짐했어요. 임신한 아내한테 열과 성을 다해서 도와주었습니다. 먹고 싶다는 것이 있으면 새벽에 차를 타고 멀리까지 나가서 사오는 건 기본이었고 병원에 갈 날이 있으면 회사에 반차를 내고 꼭 같이 가주었어요. 그리고 아무것도 하지 말라며 제가 집안일을 전부 다 했습니다. 정신없고 힘든 와중에도 저는 행복했어요. 아무 탈 없이 건강하게 아내가 출산하기만을 바랬습니다.
그런데 이 행복은 얼마 가지 못했어요. 아내가 어느 날 갑자기 배가 엄청나게 아프다며 울기 시작했습니다. 너무 아파서 걷지도 못할 정도로 말이죠. 저는 당장 일일구를 불러 병원으로 갔고 바로 수술실로 들어갔습니다. 갑자기 일어난 상황에 저는 너무 놀라서 이리저리 수술실 앞을 서성거렸고 몇 시간 뒤 의사 선생님께서 나오셨죠. 그런데 표정이 굉장히 좋지 않았습니다. 혹시 무언가 잘못된 건가 싶어 의사 선생님의 대답을 기다리고 있는데 의사 선생님께서는 충격적인 말씀을 하셨어요. 바로 아내가 유산을 했다는 말이었습니다. 아이가 배 안에서 숨이 멎은 것 같다고 하셨죠. 그 순간 저는 온몸에 힘이 풀려 주저앉아 버렸고 눈에서는 미친 듯이 눈물만 나오더라고요. 정말 그 순간을 잊지 못합니다. 그날 저는 제 인생이 송두리째 바뀌었어요. 병실로 옮겨진 아내의 배는 꺼져 있었고 아내가 마취해서 깨어나면 어떻게 반응을 해야 할지 고민했습니다. 저보다 더 아이를 간절히 원했던 아내였는데 갑자기 이렇게 유산을 하다니요. 아내가 얼마나 고통스러워할지 뻔히 알았기에 제가 차마 어떤 말을 꺼내야 할지 모르겠더군요. 그렇게 몇 시간이 흘렀고 아내는 눈을 떴습니다. 제일 먼저 아이의 상태를 확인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배를 만져보는데 배가 나와 있지 않고 제가 아무 말도 하지 않은 채 울상을 짓고 있으니 아내가 눈치를 챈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펑펑 울었죠. 제가 할 수 있는 건 아내를 안아주고 위로해주는 것밖에 없었어요. 정말 슬프고 하늘이 무너져 내리는 기분이더라고요. 아내는 정말 서럽게 울었습니다. 보고 있는 제가 다 가슴이 찢어질 정도로 말이죠. 아내는 며칠 동안이나 우울감에 빠졌습니다. 밥도 잘 먹지 않았고 침대에 누워서 하늘만 쳐다봤어요. 그런 아내를 두고 제가 어떻게 일에 집중할 수 있나요? 하루 종일 아내가 혹시라도 잘못된 생각을 할까봐 하루 종일 노심초사하면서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아내의 퇴원 날짜가 다 되어서 집으로 돌아왔죠. 아내와 저는 대화를 나누지 않은 것도 오래되었습니다. 제가 아내한테 시실콜콜한 말들을 해도 듣는 척도 하지 않았죠. 그런 걸 보면서 정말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저는 일을 계속 나가야 했기 때문에 집에 아내를 혼자 두고 출근을 했어요. 항상 출근할 때 침대에 혼자 누워있는 아내는 제가 퇴근을 하고 나서도 그대로 있습니다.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먹고 누워만 있으니 살도 엄청 빠졌죠. 그걸 보면서 얼마나 가슴이 저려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아내가 어느 순간부터 집에 누워있지 않더라고요. 퇴근하고 집으로 가니 아내가 없었습니다. 전화를 해도 받지 않았죠. 혹시나 저는 무슨 일이 생긴 걸까 싶어 경찰에 신고를 하려고 하는데 그때 현관문 비밀번호를 누르고 아내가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아내의 모습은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원래 화장도 잘 안 하고 옷도 평범하게 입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저희 집에 들어온 아내는 옷도 짧은 미니스커트를 입고 있었고 화장도 아주 진하게 했죠. 그 모습을 보고 저는 기겁을 했습니다. 아내의 그런 모습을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거든요. 제가 너무 놀라서 그렇게 하고 어디 갔다 와? 라며 물어보니 아내는 제 말을 무시하며 방으로 들어갔어요. 제가 아내를 따라 안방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아내는 저에게 더 충격적인 말을 했어요. 우리 이혼하자. 예상치도 못한 말이었어요. 아내와 제가 이혼을 한다뇨? 도대체 왜 그러냐고 아내를 붙잡고 말했습니다. 힘들어서 이렇게 막 나가는 거냐고 하면서 말이죠. 그런데 아내는 뜻밖의 말을 했어요. 바로 만나는 남자가 생겼다고 말입니다. 그 남자는 나이도 어리고 잘생겼다고 해요. 아내가 유산으로 힘들 때 힘이 되어준 남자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저한테 깔끔하게 갈라서자고 당당하게 말을 하는 게 아니겠나요? 정말 그 모습을 보는데 어처구니가 없었습니다. 당당하게 불륜을 저지르고 이혼을 요구한다뇨? 제가 헛웃음을 치고 있으니 아내는 이혼 서류를 저에게 내밀었습니다. 제가 도장만 찍으면 이혼 서류는 자신이 내겠다고 하면서 말이죠. 저는 아내가 보는 앞에서 이혼 서류를 찢어버렸어요. 절대 이혼을 해주지 않겠다고 했죠. 그 남자랑 둘이서 하하호호 살 생각을 하니 배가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절대 안 된다고, 이혼 따윈 없다고 못을 박았습니다. 그런데 아내는 이날 이후부터 그 남자와 대놓고 불륜을 저지르기 시작했어요. 자신이 악착같이 모아두었던 돈들을 전부 그 남자한테 갖다 바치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는데 너무 답답하고 한심했습니다. 딱 봐도 제비 같은 남자한테 잡힌 것 같았죠. 그런 아내를 안 말린 적이 없어요. 또 그 남자한테 돈을 보내려고 하는 걸 보면 제발 그만하라고 화도 내보고 무릎도 꿇었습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아내는 제발 자기 좀 내버려두라는 말만 해댔죠. 정말 옆에서 보는데 미치고 팔짝 뛸 노릇이었습니다.
제가 한 번은 아내한테 당신이 만나는 사람 제비 아니야? 당신 돈 뜯어내려고 하는 거 뻔히 보여 라고 하니 아내는 그 순간 제 뺨을 내리치고 말았습니다. 태어나서 그날 처음으로 뺨을 맞아봤어요. 아내는 자신의 남자친구를 비하하지 말라고 했죠. 저는 남편인데 말입니다. 아내는 저와 이혼을 하고 바로 그 남자와 결혼을 할 거래요. 일 등 신랑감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더 어이가 없는 건 자신이 유산한 이유가 바로 제 탓이라고 했습니다. 제가 나이가 많아서 정자가 힘이 없다고 하면서 말이죠. 말도 안 되는 말을 지껄이니까 말문이 턱 막히더라고요. 그리고 자기가 지금 만나는 남자는 젊으니까 자신이 유산할 이유가 없다고 합니다. 저는 더 이상 그런 아내를 붙잡고 있을 수 없었어요. 이미 그 남자한테 빠져서 간이며 쓸개며 다 내어줄 것 같은 행동을 취하고 있는데 제가 거기서 뭘 더 어떻게 하나요? 저는 그날 바로 이혼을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마지막 정이라고 생각해서 합의이혼을 하기로 했어요. 아내한테 위자료를 받아갈 생각도 없었고 아내가 정말 그 남자와 함께 살아서 행복해진다면 그걸로 만족했거든요. 저와 아내는 정말로 갈라섰고 남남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날부터 일에 엄청나게 매진했어요. 하루라도 가만히 있으면 아내가 한 말들이 자꾸 떠올라서 일상생활이 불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야근을 매일 했고 주말에도 할 일이 없어서 출근을 했습니다. 주위에서는 이러다가 쓰러진다며 말릴 기세였죠. 그렇게 몇 년 동안 살았던 것 같아요. 그동안 전 와이프와 단 한 번의 연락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근황이 궁금하긴 했지만 그 남자와 당연히 잘 먹고 잘 살고 있다고 생각을 했죠. 그런데 전 와이프와의 결혼기념일이었습니다. 그날따라 결혼기념일이어서 그런지 기분이 싱숭생숭하더라고요. 이혼을 하고 나서 매년마다 결혼기념일이 다가오면 기분이 이상합니다. 그런데 그때 정말 오랜만에 전 와이프한테서 전화가 왔어요. 제가 꿈을 꾸는 건가 싶어 볼도 꼬집어보고 때려보기도 했지만 아팠습니다. 그리고 몇 번의 심호흡 끝에 전화를 받았죠. 그런데 그녀는 울고 있었습니다. 거의 숨이 넘어갈 정도로 말이죠. 저는 순간 걱정이 되었고 도대체 무슨 일 때문에 우는 거냐고 물었습니다. 그런데 그녀는 만나서 이야기를 해야 한다고 했고 저희는 다음날 옛날에 살던 동네에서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녀와 몇 년 만에 만났는데 그동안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살도 엄청 많이 빠졌고 수척해졌더라고요. 솔직히 그때 그녀가 걱정되긴 했습니다. 그렇게 버림받고 상처를 많이 받았는데도 참 바보 같죠? 그런데 그녀는 제가 오자마자 충격적인 말을 했어요. 바로 그때 만나던 젊은 남자와 헤어졌다고 했죠. 그러다가 술을 한 잔 두 잔 기울이게 되었습니다. 그 남자는 전 와이프한테 돈을 빌려가는 액수가 점점 커져갔고 하다못해 전 와이프의 부모님한테도 돈을 빌려가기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다가 돈을 못 주겠다고 하니 그 남자가 전 와이프한테 막말을 하고 헤어졌다고 합니다. 그 말을 하면서 저 같은 남자 또 없었다며 과거를 후회하고 있다고 펑펑 울더라고요. 그러면서 저에게 안겼습니다. 저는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 기분이었어요. 정말 놀랐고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오랜만에 느껴보는 설렘이었는데 그걸 전 와이프한테서 느끼고 있으니 제 자신이 한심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렇게 된통 당하고도 정신을 못 차린 건가 싶었죠. 그리고 저는 그 다음의 기억이 없어요. 일어나 보니 모텔이었습니다. 정말 놀랐어요. 그런데 옆자리에는 전 와이프가 누워 있었어요. 술을 먹고 대체 무슨 짓을 한 건지 싶었죠. 저는 머릿속이 새하얘졌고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이 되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옷을 주섬주섬 입고 모텔을 빠져나왔어요. 어젯밤 아무런 기억도 없어서 더 환장할 노릇이었죠. 전 와이프는 그날 이후 연락이 없었습니다. 정말 그날 밤 아무 일도 없었나 보구나 싶었죠. 그렇게 한 몇 주간 생각을 떨쳐내고 일상생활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전 와이프한테서 연락이 오더라고요. 정말 놀랐습니다. 그 일이 있고 나서 한 번도 연락을 한 적이 없으니 말이죠. 그런데 그녀가 하는 말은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바로 임신을 했다고 했거든요. 저는 그 순간 뒤통수를 한 대 맞은 기분이었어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나요? 저는 순간 너무 당황스러웠고 동공이 미친 듯이 흔들렸습니다. 전 와이프는 그 아이를 꼭 낳고 싶다고 했죠. 저는 그 순간 저도 모르게 내 아이는 맞지? 라고 말을 해버렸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말을 하니 화를 내더라고요. 내가 아무 남자나 만나는 여자로 보여? 그 남자 아이도 아니고 당신 아이 맞아. 이렇게 말을 했고 다시 합치자고 하더라고요. 다시 제대로 아이를 낳아보자고 하면서 말입니다. 저는 그 말을 듣고 흔들렸어요. 솔직히 고민을 한다는 것부터가 정말 바보 같고 한심한 거 압니다. 그런데 제 아이를 임신했다고 하는데 어떻게 고민을 안 할 수 있나요?
그리고 저와 아내가 이혼하기 전에 그렇게 간절히 원했던 임신인데 말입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바보 같지만 다시 합치기로 했어요. 사실 저도 모르게 제 마음 한구석에 아내를 좋아하는 감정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아내와 다시 옛날로 돌아간 것 같았어요. 정말 해달라는 거 다 해주고 사달라는 거 다 사주면서 헌신적이게 행동했습니다. 그리고 아내도 정말 기분이 좋아졌고 의사 선생님께서도 아이가 건강하다고 했죠. 그 말을 듣는데 얼마나 기뻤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저는 아이가 나올 날만 기다렸어요. 그런데 생각외로 십 개월이란 시간이 정말 금방 가더라고요. 아내는 아주 건강한 아이를 출산했고 저희는 부모가 되었습니다. 그때 너무 감격스러워서 펑펑 울었어요. 저희는 아들을 낳았습니다. 어떤 아들들보다 가장 행복한 아이로 만들어주겠다고 다짐했죠. 퇴근하고 집으로 가면 아들과 아내가 저를 기다리고 있는데 그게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가족이라는 울타리가 생긴다는 것 하나만으로 살아갈 이유가 충분했습니다. 그런데 딱 하나 걸리는 게 있었어요. 바로 아들입니다. 아들이 커갈수록 저와 전혀 다르게 생겼어요. 얼굴과 성격 중에서 어느 하나 닮은 게 없었습니다. 마치 다른 남자의 아들이라고 생각할 정도로 말이에요. 저와 아들이 길을 걷고 있으면 너무 다르게 생겨서 어르신들이 아들이라고 생각을 안 해주세요. 새아버지라고 하거나 삼촌이라고 합니다. 모르는 사람이 봐도 이렇게나 다른데 제가 봤을 땐 얼마나 다르겠나요? 그래서 저 혼자 의심하고 고민한 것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아이가 유치원생이 되니 정말 이젠 궁금하더라고요. 제가 제 두 눈으로 정확히 확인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아내 몰래 아들과 저를 유전자 검사를 했어요. 당연히 제 아들이라고는 생각했지만 그래도 떨리는 마음은 어쩔 수 없더라고요. 그렇게 며칠 동안이나 기다린 끝에 결과가 나왔습니다. 정말 충격적인 결과였어요. 아들이 저의 친자식이 아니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저에게 일어날 수 있나요? 저는 검사 결과가 잘못 나왔다는 생각에 여러 번 더 검사를 했어요. 그런데 전부 다 친자가 아니란 말을 했습니다. 정신이 피폐해지고 머릿속이 혼란스러워지더라고요. 제가 지난 몇 년간 아내와 아들한테 희생한 게 얼만데 제 아이가 아니라뇨?
그때 문득 아내의 과거가 생각났습니다. 생각해보면 남편을 버리고 다른 젊은 남자와 불륜을 저지르던 여잔데 제가 너무 쉽게 재결합을 한 것 같았죠. 그 순간들이 떠오르면서 아내 같은 여자라면 이런 짓도 충분히 할 수 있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내한테 물어보았어요. 검사 결과지를 주면서 말입니다. 그런데 아내는 몇 장의 검사 결과지를 보더니 손이 덜덜 떨리더라고요. 그래도 아내가 몰랐다고, 정말 제 아들인 줄 알았다고 하길 바랬어요. 그런데 아내의 표정을 보니 그게 아니었습니다. 이미 알고 있었던 것 같았고 저를 속였다는 걸 들킨 표정이었죠. 저는 바로 아내의 눈빛을 읽었고 오만정이 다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화가 미친 듯이 나서 집안에 있는 물건들을 다 던져버렸어요. 마음 같아서는 아내를 한 대 내리치고 싶었지만 꾹 참았습니다. 그리고 아내는 정말 미안하다고 무릎 꿇고 빌기 시작했어요. 아들은 그 제비 같은 남자의 아이였습니다. 저한테 그래도 키워온 정이 있는데 제 아들로 생각해주면 안 되냐는 뻔뻔한 부탁을 하더라고요. 저는 그 말을 듣고 정이 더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혼을 하기로 했어요. 정말 이번은 그냥 넘어갈 수 없었습니다. 최대한 많은 위자료를 받기로 했죠. 유능한 변호사를 선임했고 아내가 그동안 흘려놓았던 증거들을 모두 수집해서 소송을 했습니다. 최대한 많은 액수를 요구했어요. 정말 지금 생각해봐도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나 싶습니다. 보통 사람의 간보다 더 큰 여자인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도 어처구니가 없네요. 제가 얼마나 한심하고 바보같이 보였으면 저한테 그런 거짓말을 칠 수 있을까요? 저는 그 일이 있고 나서 제 자신을 다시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강단 있고 줏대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노력했죠. 그렇게 몇 년이 흘렀고 지금은 저 혼자서 아주 잘 살고 있습니다. 그녀는 아들과 함께 집을 나갔어요. 그리고 연락도 하지 않습니다. 꼴도 보기 싫어요. 지금의 저는 예전과 많이 달라졌습니다. 새로운 여자친구도 생겼고 성격도 많이 바뀌었죠. 누군가 제안을 하면 거절도 잘합니다. 다들 저처럼 바보같이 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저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